그러면 집에서 뭐 해요? 그럼?
어느 것 없이 그냥 TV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센터에 다니기 전까지 집에서 홀로 들리지 않는 TV를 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던 14살 신영이. 신영이에게 센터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세상입니다. 또 다른 교실.
어젯밤 하늘에는 별이 많이 떴다. 별.
고등학생들은 언어 치료 수업을 하는 중입니다.
아침에 병원에 갔다.
아이들은 선생님의 입모양을 보고 발음을 맞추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6번. 공원에서 나는 친구를 기다린다.
청각장애 아이들이 대부분 대학에 진학하기보다 빨리 사회에 나가 취업을 하기 때문에 비장애인과 소통하기 위해선 아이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수업입니다.
음? 예, 계속적으로 꾸준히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공부 시간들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언어 치료는 없는 것 같아요. 무슨 단어인지 수화로 알아맞혀봐. 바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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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바다.
바다. 그렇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소리를 귀가 아닌 눈으로 보고 이해해야 하는 아이들에게 세상과의 소통은 늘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나갔을 때 힘들어? 뭐가? 행동하는 게 힘들어? 듣지 못해서? 듣지 못해서 힘든 거야?
네.
만난 적이 없다고?
대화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다고요?
없어?
건청인들하고?
네. 느낌. 느낌이 불편하다고? 그럼 무슨 느낌?
쳐다보는 거?
너를 이상하게 보는 거? 어?
가족부터가 먼저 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소통의 어려움이 있다 보니 또 가족들 안에서도 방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다른 어떤 지역사회 내 기관들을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때문에 홀더 같은 이런 청각장애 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공부방이 있다라는 것은 그 친구들이 함께 와서 생활도 하고 수다도 떨고 문화생활도 하고 놀이활동도 할 수 있는 어떤 생활의 삶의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난 2007년 갈 곳을 잃어버린 아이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홀더 지역 아동센터가 생겼습니다. 홀로 삶을 세우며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란 홀더 지역 아동센터 이름처럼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아이들은 다시 꿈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청각장애 아이들과 함께 센터의 모든 아이들이 참여하는 북난타 수업. 듣지 못하는 아이들은 미세한 북의 진동과 울림으로 리듬을 익히고 있습니다.
오늘 앞부분 조금만 한번 해보자.
네,
무슨 앞부분이요? 혹시 이거요? 네. 하나, 둘, 셋, 넷.
음악을 소리가 아닌 감각으로 익히다 보니 조금은 더딜 수밖에 없는 수업.
더 크게! 더 크게! 소리가 전체가 다 모아져야 되는데 똑같지 않고 조금씩 조금 아주 조금씩 달라.
듣지 못하는 아이들은 때론 수화로, 때론 선생님이 주는 신호로 소리의 강약이나 빠르기를 조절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렇게 하나의 소리가 만들어지고 한 곡의 북난타가 완성됐습니다.
청각장애 친구들하고.